안녕하세요. 일상의 낭만을 담는 그림 그리는 도은입니다. 이곳은 제가 그림을 그리는 공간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방 한 칸의 작업실을 소개해봅니다. 지금은 내년 달력에 들어갈 그림을 작업 중이에요. 벚꽃과 튤립이 그려진 4월 조각 그림이에요. 이번 시리즈 작품들은 과슈를 사용해서 그리고 있어요. 저는 흰색 물감은 주로 홀베인 과슈를 사용하고 있고 까렌다시에서 나온 과슈 팔레트를 사용 중인데 쨍쨍한 원색 계열이 매력적이에요. 이 미니 팔레트는 수유 과슈를 짜놓은 것인데요. 수유 과슈는 흰색이 섞여서 조색된 물감이라서 파스텔 톤의 예쁜 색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연한 노란색이 제일 손이 많이 가서 이미 진작에 다 써버렸어요. 사용하고 있는 다른 팔레트들도 소개할게요. 이건 제가 화방에 갈 때마다 하나씩 구매한 고체 물감들로 채워둔 팔레트인데 물감의 이름은 화이트 나이츠 수채 물감으로 러시아 물감이에요. 다음은 저의 수채화 메인 팔레트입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10년 넘게 쓰고 있어서 많이 낡았지만 오래 함께한 팔레트라서 익숙하고 이것만큼 편한 것이 없어요. 수채화는 신한 SWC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그동안의 흔적들이 묻어있네요. 이젤 뒤에는 친구가 선물로 준 하얀색 통들이 있는데 이건 아크릴 과슈 물감이고 홀베인 제품입니다. 형광빛 컬러들로 몇 개 구매를 했었는데 아직 많이 써보지는 않았어요. 옆칸에는 아크릴 물감이 있고 가끔 캔버스에 작업을 하거나 가방같이 종이가 아닌 곳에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해요. 목마르아트 제품과 알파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옷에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섬유용 아크릴 물감이에요. 다음은 색연필입니다. 색연필은 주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할 때나 그림의 마무리 단계에 사용을 하는데 프리즈마 색연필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통은 다이소에서 산 연필꽂이인데 색연필을 색상별로 분류하기에 딱이에요. 그 옆에는 제가 중학생 때 그렸던 나무 상자가 있고 여분의 미니 팔레트와 바니쉬, 보조대 등이 담겨 있어요. 노란 서랍 위에는 제가 아끼는 분홍빛 장비들이 올려져 있고 서랍 안에는 여분의 팔레트 칸들과 연필, 집게, 클립 등 각종 문구들이 들어있습니다.
아래에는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각종 테이프들과 휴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번엔 종이를 구경하러 가볼까요? 뭔가 복작복작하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수채용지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캔손 헤리티지입니다. 수채화 용지는 거친 정도에 따라 세목, 중목, 황목으로 분류되는데 저는 중목을 좋아하고 이렇게 종이에 적당한 요철이 있어요. 사면 제본이라 종이가 붙어 있어서 물에 쉽게 울지 않고 그림을 다 그린 후에 칼로 뜯어주면 됩니다. 두께는 300g이고 저는 300g의 종이를 가장 선호하는 편이에요. 다음은 아르씨, 역시나 300g이고 이건 제가 6월달에 그렸던 작품 여름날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면 제본이라서 그림이 안전하게 붙어있어요. 이번엔 작은 엽서 크기의 종이를 보여드릴게요. 주로 간단한 그림을 그리고 싶거나 본 작업을 하기 전에 연습이 필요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좋아하는 종이는 캔손 몽발입니다. 포장지에 이렇게 종이의 결을 볼 수 있도록 창이 뚫려져 있어요. 이것도 중목입니다. 네 가지 종류의 종이 질감을 비교해 볼게요. 화면에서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가장 질감이 적게 느껴지는 이 매끈한 종이가 세목이에요. 이건 캔버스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종이입니다. 비슷한 느낌의 캔손과 아르씨를 비교해보면 캔손이 조금 더 백색, 아르씨가 조금 더 미색을 띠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보이는 종이는 수제 종이에요. 거친 질감과 가장자리가 찢어진 듯한 느낌이 특징인데요. 이렇게 러프하게 물만 살려 그리고 싶을 때 잘 어울리는 종이에요. 꺼내져 있는 붓들은 자주 사용하는 붓입니다. 바바라 시리즈의 붓들과 화홍 붓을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번엔 책상 옆쪽에 네트망도 소개할게요. 제가 작업한 2024년 달력이 걸려있고 그 아래에 스탠드형 달력도 올려져 있습니다. 벌써 9월이네요. 아래에는 붓과 색연필이 꽂혀져 있어요. 버려야 하는데 못 버린 붓들도 있고 사놓고 뜯지 못한 <laughs> 붓들도 있습니다. 이건 모양이 특이해서 샀는데 아직 사용을 안 해봤어요. 뻣뻣한 물을 가진 붓들은 아크릴 작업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직 안 써봤는데 소비를 반성하게 되네요. 이 색연필들은 스테들러와 파버카스텔 색연필인데 앞서 말씀드린 프리즈마보다 더 얇고 연한 심을 가지고 있어요. 밑에는 물감들이 모여있는데 제 검은색 팔레트에 짜여져 있는 물감들이 바로 이거예요. 신한 SWC 물감. 빼곡히 모여져 있는 여러 색들의 물감들은 제 힐링 포인트랍니다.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 벽에 붙여놓은 저의 그림 엽서들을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재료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만큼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